시골개, 서울개.
이모, 난 친정에서는 이런 일 안 했지.
<laughs> 야, 귀여워. 눈부셔가지고.
나는 이런 거 한다고 나는 다 끊었어.
아, 귀여워.
너는
구독! 아, 부끄러워. 지금은 김치 속을 만들고 있어요.
응, 응.
배추 봐요. 이제 양이 많이 작아지긴 했다. 이거 다 해야 돼요, 오늘. 여기 책상에다가 책상 두 개를 붙여놓고 위에 이제 그거 비닐 같은 거 올리고 여기서 속을 버무리는 거예요.
한 사람 내야 이래면 두 번 들어가면 짜증나.
저는 마리 보고 있으면 돼요. 애기는 그런 거 할 줄 모르지. 애기는 그런 거 할 줄 모르지. 아, 허리 아파. 마리 가방에 넣자. 가방 들어가자. 진짜 애 하나 키우는 거라니까. 까꿍. 가방 들어갔어요. 너무 귀여워.
밥이나 저기 바구니가.
첫 번째 미션, 바구니 가져오기. 미션 클리어. 다단. 아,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, 마리 케어하고 밥 먹고 아, 촬영하고 새 구경하고 아, 너무 힘드네.
김소라, 저거 저거 안
나 이것 좀 열어줘. 요 옆에다.
두 번째 미션.
예.
얘 내내놓고 이 뚜껑을 열어.
요, 요 뚜껑 열어. 예.
어, 지금
어, 오케이, 미션 두 번째 클리어. 따단. 미션 성공률 백 퍼센트. 세 번째 미션, 뚜껑 없애기. <laughs> 세 번째 미션 탁! 따단. 아? <laughs> 새댁의 간보기. 따봉.
언니 시골 라이프 이 배추로 닦기.
휴지 갖다 드릴까요?
어, 휴지 갖다 줘.
오케이, 네 번째 미션 휴지 갖다 드리기.
아, 괜찮아.
네 번째 미션 클리어. 아, 김장 힘드네. 아, 김장 빡세다. 근데 진짜 고무장갑 안 낀 사람 있어야 돼. 뭔지 알죠? 아, 다섯 번째 미션 떡 먹기.
떡 먹어.
자, 다섯 번째 미션 떡 먹기.
이거 이거 다 자른 거네 이제.
어머니 어디 계시게? 어머니 드시지?
다섯 번째 미션 떡 먹기 클리어. 빠밤.
김다비는 오늘 이걸로 방송 다 떼우는구나.
때우는 거라니 이게 하는 거지. 말 이상하게 하시네.
맞지요?
Yes!
일회용 팩 갖다 이렇게 덮어야 되는데.
아, 그거 비닐봉지로 엄마 저 저거를
응, 어, 어, 어. 아, 그건 엄마한테 묻지 말고 거기 송모 너 시켰으면 네가 알아서 해.
그러니까 어딨냐고 하려는데 끝까지 듣지도 않고 저렇게 뭐라 하기만 해.
어디 있는지.
하려고 물어보는 건데 왜 저렇게 내 말 틀리냐고. 짜잔, 여섯 번째 미션. 여섯 번째 미션 클리어. 따단.
배추 한 포기 야무지게 무치면 만원.
딱 기다리세요. 엄마, 비닐 장갑 뭐 없어? 일회용? 저? 응. 두 개만 딱대 만 원. 아빠, 잠깐만 한 개만 내가 하면 안 돼? 잠깐만 자리만 비켜줘봐. 와, 씨. 이거 한 장 한 장 다 한다고?
야, 차 나와 나와.
<laughs> 아이, 가만있어.
저리 가.
이게 자꾸 벗겨져. 내가 이제 가까이에서도 보여줄게. 아빠, 나, 나도 한 개만. 한 장, 착, 착, 착.
김치는 저게 맛있지.
간장 착.
미션 실패.
아, 손 닦으러 갈 거야. <laughs>
사랑의 보쌈.
빨간 건 싫어요.
아니, 하, 하다 말았어. 아, 양념을 먹어야지, 바보가.
음.